안녕하세요, 아강입니다.
포장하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다. 내가 해보여.
아, 이거 다 들어가네요, 이렇게.
응? 더 들어가야 되지. 안 들어가면 안 되지.
그냥 그 수확했는 거 그대로 이렇게 담아가지고 <laughs> 파시면 안 돼요?
안 돼, 안 돼. 그래 못해. 그래 하려고 하면, 예, 납품하는 게거든.
예. 예, 예.
우리가 이제 조합에 납품할 때는 상자 주고 시작하는 거 있잖아.
예. 예, 예.
저게 사 킬로그램 더, 두 상자 들어간다 하니.
예, 예.
예? 요래 포장해가. 요래 포장해가 두 상자가 들어가거든. 요래, 요러면 이제 한 손이란 말이야. 예?
예.
자, 이? 이하가 일 킬로그램 아이가, 그죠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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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도가 몇 년생이에요, 이게?
이거는 팔 년생, 저거는 삼 년생.
예, 예.
그렇다.
이게 팔 년생이요?
어. 이게 팔 년생이라 하니. 어, 뿌리가 틀리잖아.
아, 되게 굴레요, 이게.
그래. 그, 이거 알바 여는 좀 굵고 있더라. 아, 이게 있어. 당도 가왔나?
어이, 이거, 이거 뭐, 한 송이가 이거 꽤 나갈 것 같은데요.
모르지 뭐. 잘 보면 알지 뭐. 한 팔백 그램 나가겠나?
뭐, 두 송이면은 이 킬로그램겠네요, 거의.
일 킬로그램까지는 안 나가더라. 예. 보통 한 팔백 그램에서 칠백 그램 정도 이렇게 되거든.
보통 사인이 좀, 저, 좀, 뭐랄까, 녹색 가까운 계열이잖아요.
어? 어.
이게 조금 노랗네요, 이게. 이거만 좀 노래지는 거예요, 이게.
그렇지. 이거 노래지지.
아, 이 알도 되게 굵고.
그래, 알고 있다.
제가 한번 맛봐도 돼요?
아이고, 내가 따줄게.
네, 그냥 이렇게 그냥 맛보게.
왜, 그, 그랬다 뿌마.
예.
손이 못 쉬거든. 위에다. 해야 돼. 이 물이 묻었구나. 당도는 우리는 다, 당도기 안 가왔나?
가져왔어요.
여보면 알지 뭐. 당도는 다 돼. 이 팔월 십칠일 날 재봤는 게 다 되는데 뭐. 언제까? 응?
예, 얹어보세요. 얼마 나오지?
육백구십일 그램, 육백구십 그램이야.
아, 이 꽤 나오네요. 요거도 하나 더 따보시죠.
응. 이렇게 육백십사.
예. 약간씩 약간 차이 있고.
그래, 있지.
요거 당도 한번 재볼까요?
좀 재봐라. 아, 이거 이래 재는 게 아니네. 이거는.
이게, 예, 요거는 조금 더 요 송이 이걸 위에 거 중간 거 밑에 거 한 개씩 따야 돼요. 예.
근데, 이, 이게,
그냥 따세요, 그냥. 이거 어차피.
그래, 그래도,
예.
자,
잠시만요. 밑에
이게 재는 게 아니네. 예,
십구 점 사.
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데 뭐.
아유, 꽤 나오네요 이게. 밑에 거는 십구 점 사.
그러니까 이 밑에 끼, 어?
예.
십구 나오면 여우에는 이십이라 넘는다 하네.
자, 중간 거를 땄습니다.
중간가 이거 그래.
자, 위에 거 하나 따주세요.
아깝다 이거 막.
위에 거는 십팔 점 이.
이제 밑에 끼 더, 덜 나간다 하니까.
아, 위에 거보다요?
자, 그래. 위에 게 제일 많이 나가요 원래.
십칠 점 이. 위에 게 좀 덜 나가요.
아니라 원래 위에 게 더 나가요. 보통 위에 게 더 나간다 하니까.
맛이 과육은 씹힌 맛이 있고요. 껍질은 약간
껍질은 좀 세다.
음, 그래도 먹을만 하네요. 이게 보통 저 재배를 하면 샤인머스켓도 보면은 맛있는 것도 있지만 좀 덜 단 것도 있잖아요.
응, 응. 응.
그럴 텐데 여기에 이런 지금 재배를 해놨는 게 밑에 보시면 황도 뿌려놓고 또 예, 그러고 또 관주도 또 영양제하고 또 이제 여러 가지 약재를 해가지고 하셨잖아요.
황 요즘 또 새로 뿌렸잖아. 다 했지. 응.
지금 보통 그 샤인머스켓이 자라면은 이거보다 조금 색깔이 덜 노란 것도 있어요. 이 자체가 조금 뭐랄까 좀 저 녹색 계열 쪽으로 좀 뛰는 게 있어요 이게.
모르.
근데 이거는 그렇죠.
이 많이 익으면은 다 노름을 해야 된다니까.
그냥 몇 개나 더 한번 열어보시죠. 색깔이 어떤지.
마찬가지지 뭐. 다 같아. 다 같지 뭐. 저기는.
와, 이, 이거는 육백 그램, 칠백 그램 가까이 될 것 같은데요. 꽤 무게 나간데 한번 요거는 한번 해보죠. 직접.
이게 뭐 그래 나가겠지. 이거는 한 팔백 그램 안 나오겠나? 일 톤, 일 킬로그램네.
아, 일 킬로그램네 이게. 굉장한 겁니다 이게.
근데 일 킬로그램는 잘못 캐한 거야.
<laughs> 정, 정말요?
음.
왜요?
육백에서 팔백 그램이 최고이라.
잘 키웠다 해도
알아, 알아, 알아.
잘못 키운 게 어디 있습니까? 이렇게 잘 키웠는데. 근데 사람들 먹기 적당한 걸 이제 생산하는 게 낫다 이거 아닙니까? 그렇지만 뭐 어쩔 수 있습니까?
근데
요거 한 상자에 몇 킬로 들어가죠?
이 킬로그램이에요, 이 킬로그램.
이 킬로요? 그러면 큰 거는 한 두 송이 들어가고 적은 건 한 세 송이 들어가겠네요.
근데 이제 보통 하면은
예.
이게 뭐고?
이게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비닐을 또 다 사거든.
예,
비닐을 사가지고 이제 포장을 하잖아.
예.
하면은 한 상자에 요 일 킬로그램 있는 것 같으면은 세 수이면 그러면 육, 육백 그램, 오백 그램짜리 두 개가 세 송이 이러면 된다고.
아, 그 일, 일 점 오 킬로그램네요. 그러면 이 킬로그램가 안 나오고요.
아니지.
그럼요.
그러면 되면 오백 킬로그램를 오백 그램을 두 개 넣으면 일 킬로그램 아이가.
예. 예, 예.
요거 일 킬로그램 아이가. 그래 세 송이가 이 킬로그램다 말이야.
예, 그래. 아, 아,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?
그래, 그래 한다.
안 그러면 이제 뭐 이제 오백 그램짜리는 네 개 열겠네요. 네 개 열 자리가 안 나오겠네요.
그렇지. 나온다. 다 나와.
나옵니까?
그렇지.
하여튼 이 킬로그램 담아 가지고 요걸 택배를 보내주실 거예요?
그래 이제 택배 하려고 하면 어떤 식으로 돼야 되는가 하면 이거를 비닐 팩 있잖아.
예, 예.
거기 영대에서 개발해 놓은 게 있어.
예, 예.
그거 여야 돼.
아, 그래요?
그래. 그거 여가지고 가스 주입해야 되거든. 그래, 그 비싸다 카네.
그거 비싸죠, 그거. 그러지 말고, 어, 뽁뽁이 해가지고 여면 안 돼요?
어. 그거 안 하면 택배 못 해. 안 돼, 안 돼.
제가 한번 해드릴까요?
절대 안 된다. 그거는, 이거는 생물이기 때문에 <laughs> 뽁뽁이 그건 안 되고.
그러면, 예. 자, 요거 한 상자에 음. 어떻게 저, 그 공급을 하실 생각이에요?
아니, 그래, 그거를 이제 상의를 해야지. 내가 뭐 뽁뽁이 그거를 사가 하는 것도 아니고.
그, 저, 저 상자는 가지고 계세요?
상자는 사면 안 되나?
예.
두 송이가 되든 세 송이가 되든 이 킬로그램 아이가 이 킬로그램 이상 다 돼, 넘어야 되거든.
예. 예, 예.
어? 삼수를 해가
예.
이 킬로그램, 두 개짜리 들어가도 할 수 없고 이 킬로그램 이상 다 되고, 어?
예.
삼수, 사수, 삼, 그거만 구분하자 이 말이야.
예, 예.
이수, 삼수는 이만 오천 원.
예, 예.
사수, 네 송이는, 어?
예.
이만 원.
택배비는 어떻게?
택배 다 포함.
아, 그래요?
어, 포함해가. 그래, 그래, 내 드릴게.
알겠습니다. 그, 어, 저한테 주, 주는 게 아니고 소비자한테 직접 그 제가 저 이쪽 연락처를 여놓을 테니까요.
아니, 소비자한테 드릴게, 그래. 응. 어.
그 오면 문자하고 계좌번호를 제가 올려 놓을게요.
누가 내한테, 어.
그러면은 아, 예. 그러면 바로바로 보내셔도 되잖아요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이제 이야기할까?
저 이 안에 저 어떤 특별한 게 있습니까?
어, 이거는 봄부터 관리를 하면서 적과를 할 때에도 거의 당도를 올리기 위해서 육백 그램에서 팔백 그램 정도 사이에서 어, 적과를 했고, 또 시비를 할 때 기초부터 어, 황을 어, 미끄럼으로 많이 넣고, 또 약재 살포도 황을 소독했다.
그 황이 들어가면 원래 당도가 굉장히 높아지잖아요.
당도도 높, 높아지지만은 어, 병원균이라든지 또 그 향이라든지 이런 거를 풍미할 수 있는 그 포도의 특수성을 살릴 수 있어 가지고 내가 그 황 약을 쳤습니다. 그래 알고 자시면은 다른 포도보다 샤인머스켓보다 당도가 또 향이 더 날 것입니다 하는 것을 강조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.